안녕하세요. 우와.
말 사체가 널브러져 있고 지난 이 년 동안 은퇴한 경주마를 사들여 도축 사업을 했습니다.
안녕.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아, 기뻐.
어.
<laughs> 어, 좋아. <laughs> 기분 좋지? 좋아, 디디.
여기가 저기
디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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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모르나 봐.
어, 이름.
이름 슈잼.
이름.
슈잼.
샤잠으로 하시겠어요?
슈잼. 아이언맨. 아이언. 아이언. 이름에 대한 반응이 없어. 이름을 갖고 싶지 않아. No name, no name. 근데 얘, 얘네가 기억력이 좋아서 지난번에 가서 보고 온 거 알 거예요. 엄청 얘만 내가 쫄랑쫄랑 닦고 다녔잖아.
맞아. 최애 망아지 마냥. <laughs>
있어서 좋은, 좋아하는 것 같아. 이미.
그러니까 상관 못 치는 데 아니라서.
어차피 전기 여기 하나 더 까야 되잖아.
지금 디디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니면 이 박스 따가지고 가지고 같은 게 해놨다가 엄마 꺼내갖고 어깨 옮기라면 되니.
어, 그니까요. 근데 너무 첫인상이 더러울 것 같아, 너무. <laughs> 어떡해. 첫인상이 더러워. 어, 썬더야, 넌 더 더럽구나. <laughs> 어떡하지? 어, 대박, 대박, 대박. 갈색말. 어머, 더러워. 너 어제 누워 잤어? 설마? 아우, 누워 잤나 봐. 어머, 미끄러, 어머, 미끄러. 웬일이야, 그지, 도루야. 아, 내 발 달렸구나. 미끄러질 수 있어. <laughs> 구도를 너무 너무 가까워 말고.
네?
토루. 응, 괜찮아? 토루 얼굴이 더 커. 네가 이겼어. 우와.
<laughs> 무슨 소리예요?
꼬이꼬이꼬이?
<laughs>
어? 토루가 이긴 거야, 설마? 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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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토르가 이긴 건가요?
약간 탐색전 얘가, 얘는 여기 있잖아, 얘가. 토루는 원래 탐색이 되게 좋잖아.
응.
근데 토루는 되게 이, 모든 말, 모든 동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사실은 쟤는 고양이 좋아하고, 양도 좋아하고. 먹는 거에 진심이구나, 너. <laughs>
어, 루이.
토르! 토르! 토링턴!
부르거나 말거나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면 둘이는 합사가 잘 된 거야.
음.
넌 나요? 어, 얘 오빠 둘이 똑같아.
<gasps> 귀여워.
귀엽지?
네.
여기 토르.